체코의 상황에 대해서 짧게 여러분들에게 설교 전에 브리핑 아닌 브리핑 <laughs> 또 관심 있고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체코에 사시는 분들도 우리 교인들도 마찬가지죠. 그런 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린 적이 한 반년이 벌써 훌쩍 넘어갑니다. 지난 봄에 체코는 유럽에서도 가장 그 어느 나라보다도 빠르게 마스크를 쓰고 봉쇄를 잘해서 어려운 가운데서도 아주 모범적으로 코로나19를 잘 방비했습니다. 그러나 불과 6개월 만에 유럽에서 인구 대비 최대 확진자가 많은 그런 나라로 전락해 버렸어요. 지난주에는 하루 확진자가 3,000명이 나왔습니다. 한국으로 비교하면 정확한 비교라고 할 수는 없지만 15,000명이 나온 거나 마찬가지죠. 유럽에서 지금 점점 점점 모든 나라들이 점점 심해지고 있는데 스페인이나 또 어디죠? 프랑스, 그 다음 체코 이렇게 많이 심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좀 안타까운 일이죠. 특별히 외국에 살고 있는 우리 입장에서는 이 나라가 또 말도 제대로 통하는 나라도 아니고 우리가 뭐 하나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더 몸을 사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지난 7월인가요? 6월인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까를교에서 코로나 다 이겨냈다고 한번 파티한 적이 있어요. 그때 한국 언론에도 소개돼서 댓글을 보니까 당시에 저러다가 저 큰일 난다 이런 글을 본 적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오늘날 이렇게 됐다 얘기할 수는 없지만 결국 어찌 보면 그 자만의 결과가 오늘의 현실을 낳진 않았나. 근데 더 문제인 것은 체코 사람들은 별로 심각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어제도 우리 동네에서 축제를 했어요. 그래서 아침부터 막 세팅하고 하길래 그래도 사람이 별로 많이 가진 않겠지. 저희는 당연히 안 갈 거니까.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마스크도 안 하고. 참 저희는 이 학교를 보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유치원을 보내야 말아야 되나 고민하는데 물론 목사님 또 너무 심하게 고민하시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해외에서 특히나 우리가 우리 몸을 스스로 잘 지켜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은 물론이고 또 방송으로 참여하시는 모든 이 예배에 참여해 주시는 분들이 영육간에 이 땅에서 우리가 더 강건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계속해서 시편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시편의 말씀에서 오늘 18편 이 말씀은 다윗의 고난에 대해서, 근데 그 고난을 다 이겨낸 다윗의 승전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다 보니까 이 고난이라는 것이 제가 이제 시편 말씀 계속해서 순서대로 이렇게 나누고 있는데 우린 본문이 정해져 있으니까 어찌 보면 환난과 고난과 역경이 인간의 삶에서 피할 수 없는 것인데 가장 어찌 보면 지금의 상황과 잘 맞는 말씀이 아닌가. 그리고 여러분들 사무엘하 22장 말씀 우리가 일전에 한 몇 주 전에 나눴는데 그 말씀과 시편 18편이 똑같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성경에 무려 거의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두 번이나 등장한 본문은 사복음서에는 물론 주님의 행적에 대해서 그리고 있습니다만 없다라고 봐야죠. 그만큼 중요한 말씀이 오늘 시편 18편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윗이 겪었던 고난에 대해서 우리가 다윗 이야기 많이 했습니다만 한번 정리해보죠. 사무엘상 17장에는 누가 등장합니까? 소년 다윗이 등장하죠. 그때 다윗은 뭔가 대단한 인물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양치는 하나의 작은 소년에 불과했죠. 그런데 하룻강아지 범무서운지 모른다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모욕한 골리앗 앞에 서서 물맷돌 5개만 가지고 골리앗을 쳐서 이겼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결과론적으로 그 글로 봐서 그렇지 그 커다란 구척장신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큰 골리앗 앞에 섰을 때 소년 다윗의 마음이 일도 떨리는 마음이 없었을까요? 두려운 마음이 있죠. 사무엘상 19장에서 27장까지는 어떻습니까? 골리앗 사건 이후로 인생이 바뀐 다윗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장군이 되고 왕인 사울의 사위가 되고 백성들에게 큰 인기를 얻은 것도 잠깐 스쳐 지나갈 뿐이죠. 사울 왕에게 충성했지만 질투에 눈이 멀어서 미쳐가는 왕을 피해서 평생 거의 도망자처럼 젊은 시절을 보내게 된다는 것이죠. 사무엘상 21장을 보면 심지어 원수의 나라인 블레셋까지 쫓겨가서 적들 앞에서 자신의 신분을 다윗이라는 건 알아봤으니까 미친 척 하려고 미치광이처럼 연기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상 24장과 26장을 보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다윗에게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 손에 피를 묻히지 않습니다. 그는 직접 그 일을 처리하지 않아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나에게 하나님은입니다. 도대체 다윗에게 하나님은 누구셨기에 그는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었던 것일까? 어찌 보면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드릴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시기입니다. 날씨도 선선하고 모여서 하나님도 예배하기 참 좋은데 한여름에는 마스크 끼기도 힘든데 이제는 밖에서도 그냥 그나마 물론 불편하지만 낄만 하잖아요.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 시 공간을 초월해서 하나님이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믿어지는 예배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또한 마음의 자세를 진짜 예배당에 와서 예배하고 있구나라는 것처럼 조금 더 바른 자세, 바른 정신으로 함께 참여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1절과 2절 말씀 제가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다시 한 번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나의 힘이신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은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를 건지시는 분, 나의 하나님은 나의 반석, 내가 피할 바위, 나의 방패, 나의 구원의 뿔, 나의 산성이십니다. 여러분, 시에서 오늘 시편은 시죠. 시에서 가장 피해야 될 것이 뭔지 아세요? 잦은 반복입니다. 시는 뭔가를 딱 읽었을 때 아, 이거구나 하면서 떠오르면, 어떤 이미지가 확 떠오르면 별로 좋은 시는 아니래요. 아, 이게 뭘까? 이렇게 묵상이 돼야 된다는 것이죠. 다윗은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표현하면서 나의, 나를 이런 단어를 계속해서 사용합니다. 상당히 의도적인 서술이죠. 다윗은 하나님의 도우심과 구원의 은혜를 체험하면서 하나님과 자신과의 관계를 더욱더 확고하게 인식하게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표현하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나의, 다른 사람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 다른 사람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계속해서 1인칭 이거를 단어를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이를 통해서 우리는 다윗이 하나님과 얼마나 친밀하게 교제했는지 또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는 사람인지 알 수 있습니다. 다윗에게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었고 나의 구원자였습니다. 우리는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믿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어야 됩니다. 또한 나의 구원자이심을 확신해야 돼요. 이게 바로 신앙의 출발이며 기초입니다. 작년인가요? 재작년에도 그랬고 제가 우리 교회 설교 시간마다 설교의 내용과 상관없이 계속해서 말씀드린 내용이 있어요. 우리 교회에 모태신앙이 많은데 꼭 모태신앙은 아니더라도 또 주변에 가족들이 믿는 분들이 많이 있는 그런 신앙의 집안들이 많이 있는데 아버지의 하나님, 어머니의 하나님, 즉 부모님의 하나님이 중요하지만 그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예배 시간마다 말씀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동일한 하나님인데, 한 하나님이신데, 그리고 그 하나님께 부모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오늘의 내가 있다. 물론 좋습니다. 저 또한 그것을 부인할 수가 없어요. 부끄러운 얘기지만 아버지 목사님은 은퇴하시고 전 현역인데 저희 아버지 목사님이 저보다 더 많이 기도하실 것 같아요.
부끄러운 얘기죠. 그러나 여러분, 부모님이 나를 위해서 대신해주는 기도, 대신해주는 그런 신앙생활 같은 그 신앙의 유효기간이 얼마나 되겠냐는 것이죠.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부모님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어머니 하나님이 아니라 내 하나님이 돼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자주 나오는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표현할 때 구약에서 뭐라고 표현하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그 표현이 왜 그 표현이 나올까요? 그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나하고도 함께 해주기를 원하는 그런 고백의 말씀이 아닙니까? 여러분, 이건 주문이 아닙니다. 이걸 습관적으로 읊조린다고 내 하나님이 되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 이삭, 야곱, 오늘 본문의 다윗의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시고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신뢰할 때, 믿음으로 나아갈 때 남의 삶이 아니라 내 삶 가운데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윗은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자기 인생에서 어떤 고난이 왔다고 표현하고 있죠? 4절 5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비루한 창일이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다윗은 인생 앞에 찾아온 고난을 사망의 줄, 불의의 창수, 스올의 줄, 사망의 올무 이렇게 비유합니다. 여러분, 쉽게 얘기하면 성도의 삶 속에서도 필연적으로 환난이 찾아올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코로나19를 함께 겪으면서 여러분들에게 한 소리가 있습니다. 사실 코로나19 내가 직접 겪지 않는다면 남의 일 같아요. 제가 젊은 청년들 만나서 얘기하면 목사님 솔직히 조금 이렇게 와닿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면 나는 죽을 일이 없다니까. 심한 감기 같다니까. 심지어 어떤 사람한테는 무증상도 있다니까. 아프다고 하는데 젊은 사람들이 죽지 않는다고 하니까 내가 걸리지 않으면 솔직히 크게 와닿지 않습니다. 그냥 수치에 불과하죠. 어제는 300명, 오늘은 3000명. 아, 그렇구나. 솔직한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 인생에 코로나19만이 고난이 아니라는 것이죠. 사실 얼마나 내 인생에 고난과 환난이 많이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될 우리는 어떻습니까? 아마도 코로나19 이후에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는 어떨까요? 지금도 한국에서는 월요일날 출근하면 교회 다니는 사람한테 주일날 교회 갔다 왔어? 이렇게 물어본대잖아요. 피하려고. 사실 꼭 코로나19가 아니더라도 앞으로 마지막 때에는 우리가 잘해도 하나님을 바로 섬기고 그 뜻을 따라 살고자 하는 자는 세상에서 환난과 핍박을 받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우리 역시 세상으로부터 핍박과 고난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성도에게 고난은 필연적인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인생 앞에 찾아온 환난과 수모를 이겨나갈 힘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그 힘을 어디에서 찾는 거예요? 6절 말씀, 여러분 있는 자리에서 한번 다 같이 읽어봅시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고통 가운데서 주께 부르짖고 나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려달라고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그의 성전에서 나의 간구를 들으셨다. 주께 부르짖은 나의 부르짖음이 주의 귀에 다다랐다. 아멘. 여러분, 다윗은 그의 인생 가운데서 수많은 환난과 시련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에게 어떻게 기도했다고요? 부르짖어서 기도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설교 전에 제가 읽어드린 개역개정 성경에는 표현되지 않은 것이 지금 읽은 이 표준 새번역 번역에서는 표현이 됐어요. 하나님께 어떻게 부르짖었다고 다윗이 어떻게 부르짖었다고 말하고 있죠? 살려달라고 부르짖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살려달라고 아들이 아버지께 부르짖으면 아버지는 그것을 절대로 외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기도를 들어주셨고 결국 응답해 주셨어요. 다윗이 극심한 환난 속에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을 멈추지 않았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굳게 믿은 사람이었어요. 성경의 많은 믿음의 선진들은 기도의 능력을 온전히 맛본 자였습니다. 언제나 성실하게 복음을 증거했던 여러분 바울이라는 사도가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 사도는 신약에서 뺄래야 뺄 수 없는 인물이죠. 그런데 잘 지내면 어찌 보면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고 또 헬라 로마 시민권자고 편하게 살 수 있는 그 인생 가운데 그리스도인이 되는 바람에 시련과 환난이 끊이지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엄청난 고통 앞에서도 원망하거나 낙심하지 않은 인물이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하며 찬송했죠. 사도행전 16장 25절에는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혀서 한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복음을 전하다가 잡혀 들어간 감옥에서 바울과 실라는 감옥 속에서 기도하고 찬양합니다. 여러분, 감옥은 힘이 빠지고 소망이 없는 공간이지 힘이 넘치고 희망이 넘쳐나는 공간이 아닙니다. 그러나 바울과 실라는 힘을 내어서 기도하고 찬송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윗의 부르짖음을 들으셨고 바울의 부르짖음 또한 들으셨습니다.
여러분, 아마 말씀을 함께 나누는 가운데 또 기도한다라는 이런 얘기를 듣는 가운데 이런 질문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꼭 기도해야지만 어떤 걸 들어주시고 일하시는가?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데 그냥 알아서 판단해 주시고 적절할 때에 들어주시고 또 안 들어주고 싶으면 외면하고 하면 될 게 아닌가? 내가 기도하지 않아도 돌아갈 건 돌아가고 안 돌아갈 건 안 돌아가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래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의인인데 그릇된 길로 갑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반대로 악한 일을 행하는 사람이에요. 자연히 악한 길로 갑니다. 그럼 그때 하나님은 그 악인에 대해서는 어떻게 심판하신다고 했어요? 방관하시는 거죠. 그것으로 인해서 그는 심판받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확실히 기억하시기를 바래요. 무엇이든지 동력이 있어야 행함이 일함이 있는 겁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동력인 거예요. 하나님은 의인에게는 일하심으로 역사하지만 악인에게는 때때로 방관으로 심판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에게 있어 기도는 곧 구원에 이르는 동력이자 길이었습니다. 감옥에 갇혔던 바울에게 기도는 구원을 이루는 통로였어요. 감옥에서 고통 중에 있지만 부르짖어 기도했던 바울에게 어떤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까? 옥문이 지진에 의해서 열렸고 이를 통해 간수와 간수의 가정이 구원을 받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신약 성경에 그려지지 않습니까? 따라서 우리는 환난과 고통 중에 기도해야 돼요. 어려움과 환난이 지속된다 할지라도 기도를 포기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끝까지 기도하며 나아갈 때 반드시 하나님의 응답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셔서 물밑이 드러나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것처럼 다윗에게도 놀라운 구원을 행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가 만화나 영화나 설교 말씀에서 그냥 보니까 그렇지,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 앞에 딱 섰을 때 이제는 우리가 출애굽 엑소더스해서 이제는 이집트 땅을 벗어나서 우리에게 구원이 임했구나, 자유가 임했구나, 장정만 60만, 아이들까지 다 합치면 200만, 300만의 무리가 나왔을 때 그 인원들이 밖에 딱 나와서 자유를 만끽했단 말이에요. 근데 얼마 가지도 않아서 며칠 지나지도 않아서 홍해 앞에 딱 서게 됐을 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감사하게도 작년에 뭐 올해는 어디 가지도 못했습니다만 홍해 앞에 제가 딱 서봤잖아요. 여러분, 홍해는 홍해가 아닙니다. 빨갛지 않아요. 얼마나 그 안이 깊은지 시파랗습니다. 그게 뭐 플랑크톤인가 그런 적조현상 때문에 빨개져서 홍해라고 부른다고 얘기는 하는데, 제가 갔을 때는 너무나도 파랗고 너무나도 깊어 보이는 거예요. 그 앞에 휴양지라고 해서 갔으니까 제 마음이 기쁘지, 뒤에서 애굽 병사들이 쫓아오는데 바로가 쫓아오는데 그 홍해가 내 앞에 있다? 제가 그때 그 감정을 한번 느껴보려고 한번 묵상하면서 그 홍해 앞에 섰는데 이 기쁨의 장소가 이건 완전 죽음의 장소예요. 수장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라고 부르짖습니까? 내가 그냥 애굽에서 종살이 했으면 잘 먹고 잘 살았을 텐데 죽진 않았을 텐데 네가 여기다가 다 수장시키려고 모세하고 아론을 비난하죠. 여러분, 당연한 사람의 어찌 보면 심성입니다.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셨고 이스라엘 백성이 앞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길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처럼 구원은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을 죽음 가운데서 건져내시는 거룩한 사역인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행하신 구원의 역사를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14장 13절 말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러분, 정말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시간 관계상 우리가 출애굽기 말씀을 다 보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모세를 책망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출애굽기 14장 보니까 왜 부르짖기만 하냐? 기도했으면 행하라는 거예요. 얼른 홍해를, 지팡이를 가리켜서 가르고 거기를 건너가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모세가 이스라엘의 리더로서 하나님에게 얼마나 부르짖어 기도했는지를 알 수 있는 장면이 출애굽기 14장에 등장하죠. 일전에 어떤 목사님이 목회하기 전에 하루에 겪은 일을 책에 쓰셔서, 하루에 겪은 고난을 책에 쓰셔서 제가 읽은 기억이 있습니다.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목사 되기 이전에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IMF가 와서, IMF 여기서 겪으신 분들이 있죠. 아주 어릴 때도 있고 저도 고2, 고3 때 겪었습니다만, 사업 부도의 위기에서 간신히 해서 하나를 막았어. 위기를 막았어. 그런데 그날 또 다른 건이 터집니다. 지친 몸으로 집에 돌아오니 아내가 사색이 되어 있어요. 자녀가 또 사고를 친 겁니다. 한밤중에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노 부모님께서 쓰러지셨다는 거예요. 병원으로 차를 몰던 중에 전화를 받습니다. 집주인입니다. 전세 보증금을 올려주지 않으면 집에서 나가라는 전화를 받았어요. 여러분, 이 일을 만약 누군가가 하루에 겪는다면 멘탈이 온전할 수 있을까요? 저는 말씀 준비하는데 이게 가능한가? 어떤 이들은, 믿지 않는 이들은 참 운수 나쁜 날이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우리 중에 그 누구도 그렇지 않기를 원하지만 누구도 겪을 수 있는 일이 이런 일이죠. 여러분, 기도에 대해서 지금 설교하고 있지만 우리가 사실 기도의 필요성에 대해서 한두 번 설교 듣습니까? 그리고 교회 1, 2년 다닌 거 아닌데 기도해야 된다는 거 모르는 사람 누가 있어요? 그런데 왜 우리는 그리고 우리 모두 한 사람 한 사람은 나는 왜 여전히 기도하지 않을까요? 오늘 설교를 들어보니까 기도가 이렇게 대단한 거라는데 다른 어떤 이도 아닌 하나님이 일하시게 하는 동력이 기도라는데 우린 왜 기도하지 않느냐라는 것이죠. 아마 이유를 대라면 개인적인 많은 이유가 있을 겁니다. 아마 뭐가 가장 큰 이유일까요? 기도가 그리 대단한 것인데 안 하는 이유 말이에요. 아마도 젊은 우리 교회 같은 공동체는 아직 젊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은데 소위 능력이 있는데 뭐 하나님까지 개입하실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이는 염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유, 내가 좀 끝까지 해보다가 그때 가서 안 되면 기도해보지 뭐. 처음부터 이런 생각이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이 왜 기도하지 않는지 한번 묵상해 보시길 바라요. 지금 말씀 들으면서 나는 왜 기도하지 않는가? 목사님 말씀에 또 성경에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건 알고 있는데 그동안에 나는 왜 기도하지 않는가? 도대체 뭐가 문제인가? 여러분, 근데 사실 근원적인 문제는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바로 근원적인 문제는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내 마음을 비추는 것이거든요. 하나님, 지금 내 상태가 이래요. 내 모습을 다 열어서 보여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죄라는 놈의 습성이 어떻다는 거예요? 자꾸 감추고 숨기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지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해야 되는데 더 나아가지 못하는 문제가 죄에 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의 기도도 들어주실까? 왜냐하면 내가 봐도 내가 하는 기도를 하나님이 안 들어주실 것 같거든요. 그러나 이것은 커다란 인간의 착각입니다. 우리가 어릴 때 부모님의 생각을 다 가늠하기 힘든 것처럼 말입니다. 죄라는 놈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버지 앞에 나아가지 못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죄가 있건 없건 하나님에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역사는 나타나는 거예요. 제가 부모가 돼보니까 이걸 알겠어요. 막 너무 어떨 때는 아이들이 말 안 듣고 해서 너무 미워. 내가 절대로 저것을 들어주지 않으리라. 그런데 계속 와서 아빠 잘할게요, 뭐 할게요. 얘의 모습을 보면 또 안 할 걸 알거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간구하면 들어주게 돼 있더라는 것이죠. 그 원리를 믿음의 선진들은 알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죄의 문제를 온전히 해결해야 됩니다. 우리가 예배 앞부분에 뭘 하죠? 참회의 기도 시간에 기도하는 것과 똑같은 일치입니다. 하나님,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부지불식간에 지은 죄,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내어놓습니다. 나는 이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나에게는 없지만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그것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와 하나님의 관계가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라는 것이 믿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기도의 선제 조건입니다. 이걸 알게 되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특권인 기도를 마음껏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일전에 한국에서 저는 이제 영화 보는 거 좋아하니까 영화를 봤던 기억이 있는데 이런 제목이 있었던 게 기억이 납니다. 최종병기 활. 기억나세요? 그 마지막 장면이 막 활이 이렇게 휘어져 가지고 가서 박히는데 비현실적이지만 뭐 하여튼 그 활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그린 그런 영화를 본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내 힘으로 하다 안 되니까 기도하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기도하는 겁니다. 이것이 기도가 습관이 되어야 하는 이유인 거예요. 기도는 최종 병기가 아니라 최초부터 사용하는 최초 병기입니다. 눈 감고 손 모으고 하는 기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런 기도도 좋지만 삶의 기도는 그런 기도가 아니죠. 습관적인 기도는 그런 기도가 아닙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일어나자마자 하나님을 찾으면서 베갯머리에서 하는 기도. 아침에 출근하는 차 안에서 핸들을 잡고 하는 기도. 아침에 회사에 가는 통근버스나 지하철 버스 안에서 조용히 하는 기도. 아침을 하려고 부엌에 들어가서 하는 기도. 심지어 아침에 첫 화장실에 들어가서도 우리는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게 습관이 되는 거예요. 저는 되도록 처음 간 곳 그리고 자주 간 곳이라도 공간이 옮겨지면, 특히나 우리 성도들 가정이나 가게 같은 데 가면 첫 번째로 하는 행위가 있습니다. 조용히 기도하는 겁니다. 당연히 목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해줄 게 뭐가 있겠어요? 뭐 1인당 지원금을 나눠주겠습니까? 뭘 나눠주겠습니까? 기도가 최고죠. 기도합니다. 그런데 어느 집에 가서 제가 기도했는데 교회는 잘 오지 않는 이 청년이 제 모습을 보고 신기했던 모양이에요. 기도를 마치니까 와, 목사님은 뭔가 다르네요. 이렇게 저한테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나 이런 목사예요, 지금 자랑하는 게 아닙니다. 무슨 이런 자랑을 하겠어요, 목사가. 여러분들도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습관화시키면 되는 거예요. 그냥 최후에 기도할 것을 생각하지 말고 처음부터 기도해야 되는 거구나. 왜 쓸 수 있는 치트키가 있는데 그것을 쓰지 않냐는 것이죠. 몇몇 분에게 이런 소리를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아유, 저는 기도 하나도 안 하는데 부모님이 기도해 주셔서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분이 많아서 이런 소리를 종종 듣습니다. 저도 했던 것 같아요. 사실 그 사람이 그 사람 그 복입니다. 그렇게 기도해 주는 분이 많은 건 복이죠. 그러나 여러분, 그 기도는 온전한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내 기도 소리를, 내 사건에 의해서 내 기도를 중요시 여기지, 그걸 듣기를 원하시지, 그것으로 내 일에 개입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부모님의 기도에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다른 사람의 기도에 매번 무임승차만 해서 간다면 죄송하지만 그것은 기생충 같은 신앙입니다. 여러분, 도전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건 내 신앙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쌓이면 다음부터는 거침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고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나를 향해서 신뢰를 보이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 그때부터는 담을 뛰어넘고 문제와 고난을 향해서 달려가는데도 거칠 것이 없어집니다. 두렵지 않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내 배후에서 든든히 나를 지지하시고 도우시고 나의 산성이시고 나의 요새가 되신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데 겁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래요. 다윗은 세상의 왕이라는 것보다 여호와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에 더 프라이드가 있던 인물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 마음판에 와서 좀 새겨지기를 원해요. 여러분, 세상에 있는 위치, 심지어 왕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옛날 고대 근동사회의 왕이면 내가 모든 것을 좌지우지할 수 있습니다. 한 나라의 운명 또한 백성의 목숨 또한 다 좌지우지할 수 있는 인물이에요. 그런데 그 왕의 위치에 갔을 때도 자신이 왕이다라는 것에 프라이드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이다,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것에 더 프라이드가 있었던 사람이 다윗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해서 주님 손에 모든 것을 맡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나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부르짖어 기도할 때 다윗을 구원하셨던 하나님, 감옥 가운데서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을 때 바울과 실라를 구원하셨던 하나님, 홍해 앞에 풍정등화의 위기에 놓인 이스라엘 백성을 보고 하나님 앞에 모세가 눈물 뿌려 부르짖어 기도할 때 그 한 사람뿐만 아니라 민족을 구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동일하게도 오늘날에도 역사하는 똑같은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이 다른 이가 아닌 내가 기도할 때 이 어려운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길을 여시고 때로는 길을 만드시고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한 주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